안녕하십니까. 주역 64괘 노트정리 50번째 화풍정 세번째 시간입니다. 전체적으로는 13번째 노트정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풍정 93과 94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 한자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정위혁, 기행세, 치고불식, 방우유회, 종길. 93은 솥귀가 바뀌어 그 행함이 막혀 기름진 꽁고기를 먹지 못하니 바야흐로 비가 와 후회함이 없어 끝내 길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활은 정의역 실기의야. 솥귀가 바뀐다는 것은 옳음 이름이라, 의는 그 마땅함을 이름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그 93은 혁, 바뀌는 거죠. 여기 혁이 바뀌는 것인데 이 혁을 어떻게 해석할까에 대해서 견해드립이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자, 솥귀가 뜨거워서 변화해서 이를 들어 옮길 길이 막혀 기름진 꽁고기를 먹지 못하다가 바야흐로 비가 오니 솥이 차가워져서 한이 사그라지고 길하게 된다. 이 93의 위치는 그 불화 바로 밑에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 화풍정인데 이 93은 여기 위치가 바로 불화 바로 밑에 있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93은 또 양강의 그 자리로서 교만한 자리다, 이렇게 이야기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 93은 지금 상구와 둘 다 양으로서 서로 응하지가 않죠. 자, 이렇게 강은 정의나 93은 화개의 끝이며 일반적으로 평소에 93은 교만한 자리라고 설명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상구와 정응하지 않습니다. 이게 그 혁이 바뀐다는 의미인데 단순히 그 바뀐다는 의미 이외에 그 솥귀가 떨어져 나간다는 말도 있습니다. 솥이 바뀐다는 말이 뜨거워져서 바뀐다는 말인지 아니면 솥의 기가 떨어져 나가는 등 변화인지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혁명은 그 혼란의 와중에 혁신을 하는 거죠. 혁신이 있고 나음에 그 혁신을 새롭게 정립을 하는 것인데 이 정립의 과정을 이미 완성된 과정으로 생각할지 아니면 완성을 향해서 그 점점 나아가는 과정, 수정을 하는 과정을 볼지로 생각을 하면은 혁의 변화가 어느 정도 일까가 이제 견해 대립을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일부 부분적인 수정인지 아니면 좌충우돌에 날아가서 어려움을 어디까지 교정할 건가에 대해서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의는 그 의를 잃어버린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의가 마땅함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향후 구체적인 효를 받았을 경우에, 점을 쳐서 효를 받았을 경우에 본인이 구체적 점친 상황과 그 상황을 고려해서 이것을 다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D 전체 이 의미는 그 막혔던 상황이 있다가, 즉 치고불식 고기를 먹지 못하게 되는데 이런 답답한 상황이 비가 내려서 상황이 해소된다고 하는데 실제로 점을 쳤을 때 이 꿩이 무엇을 상징하는지, 비가 무엇을 상징하는지, 이 의가 여기 있는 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구체적인 상황에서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구사를 보겠습니다. 정절족 복공복 기형악 흉이라. 소수의 다리가 부러져 공의 음식을 쏟으니 그 형상이 악착 같은지라 흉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복공속 신여여하. 공의 음식을 쏟았으니 그 믿음이 어찌하리요? 참으로 어찌하겠는가? 큰일 났다 이 말이죠. 결국에는 신, 이것을 믿을 수 있겠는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수의 다리가 부러지면은 당연히 안에 있는 내용물, 음식물은 뒤집어 가지고 먹지 못하게 되는 상황인데, 여기서 상징적으로 소수의 다리는 무엇이며 누구를 이야기하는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효 위치와 응을 이용해서 설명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여기 화풍정이죠. 근데 여기 이제 최초의 그 초효는 음으로서 부당이죠. 그 다음에 여기 사위자리는 강으로서 부당이죠. 근데 양자는 음과 양으로 정응하고 있죠. 자, 이렇게 그 양자가 부당이나 정응하는 점을 고려하여서 구사가 초역과 응하는 점에 비추어 구사는 대신이고 초역을 신임하였는데 그 대신한 신임한 초역이 능력이 부족해서 큰 낭패를 치른 것을 구사의 상황으로 설명합니다. 여기서 악을 기형악이라 한다. 이 악을 그 험난한 꼴을 본다. 그 형상이 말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견해와 큰 형벌을 준다는 견해가 대립하고 있습니다. 시는 설명했고, 이런 구사회 지위는 혁명이 있고 난 다음에 새로운 것을 정립하는 일용의 과정을 생각해 볼 때 하계를 넘어서 상계의 초입에 진입하는 거죠. 그리고 사위가 대신의 자리임을 생각하면은 이 대신의 자리가 그 중임을 맡은 초육이 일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해서 낭패를 겪으니까 믿음이 어찌할 수 없다. 더 이상 중책을 맡기기나 신뢰가 파탄되었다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은 조광조의 인재 추천과 현량과를 볼 수 있죠. 조광조는 중종 반정으로서 그 이제 반정에서 중종이 그 훈구파를 대항할 수 있는 새로운 사림을 그 선비를 구했는데 과거에 합격한 그 조광조가 눈에 띄어서 이 사람을 전격적으로 등용하게 되죠. 3년 만에 그 최고의 지위로 올라가는데 조광조는 끊임없이 강연을 펼치고 그 다음에 소격서 폐지하고 경연을 펼치고 그 반정공신에 대해서 위훈 삭제를 요구하죠. 그 왕은 이제 이런 개혁에 대해서 점점 피로감을 느끼는데 결국에는 그 반정공신이나 위헌 삭제를 일으키면서 그 개혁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3일 만에 다 뒤집어지죠. 어째 보면은 중종이 그 훈구파의 세를 업고 반정으로 왕이 올랐다는 근본적인 한계가 있는 사람이라서 이 개혁은 일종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었죠. 이렇게 그 조광조가 추진한 개혁은 그 현량과 대표 현량과죠. 과거제인데 인재 추천이 그 병행된 제도입니다. 이제 사림의 세력을 높이기 위해서 한 제도인데 이런 개혁과 갈등의 과정은 그 최인호 소설가가 쓴 유림 1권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 그 현량과는 연좌제 성격도 있죠. 추천자, 피추천자의 연대 책임을 묻는 제도인데 이것은 구사의 상황, 초육과 구사의 그 응에 있는데 이 응에 어떻게 그 복공소, 기형악, 흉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적절한 사례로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존의 설명이고 이제 다산은 이 구삼과 구사를 어떻게 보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산은 그 이제 정의역 솥이 뒤집어진다. 이걸 어떻게 일단 먼저 그 글을 먼저 읽겠습니다. 정의혁 한문을 먼저 보겠습니다. 솥귀를 고치기는 하였으나 그 잘못 고쳐서 그 솥을 옮길 방법이 궁색하다가 꿩고기가 기름져서 먹지 않을 것이다. 바야흐로 비가 내리려 하니 월식이 일어나더라도 변한 것이 있더라도 끝내는 길할 것이다. 상활 솥귀를 고치긴 하였으나 그 올바른 도리를 잃어버린 것이다.
그러면은 그 다산은 솥귀를 고친 정희역 부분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보겠습니다. 원래 그 이 위에가 보면은 화풍정인데 여기가 4, 5, 6의 지위인데 여기 중간이 음이죠. 그래서 여기 감 위에 이렇게 감 위가 있으면은 이 감 위치입니다. 위치 4, 5, 6 음, 양, 음의 위치가 있는데 여기 기의 자리에 이렇게 두 개 딸랑딸랑 있는 게 기의 형상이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솥귀. 솥귀는 아까도 얘기했지 들막대를 뚫어 가지고 그 이제 그 솥을 옮기는 기능을 하는 거죠. 이는 그 감의 솥귀가 이렇게 추위를 하게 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감의 기가 아래로 내려온 거죠. 솥을 고치긴 고치는데 이게 아래로 내려온 거죠. 자, 처음에는 솥귀가 이렇게 위에 있다가 이렇게 솥귀가 아래에 내려온 거죠. 자, 이렇게 되다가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에 그 화풍정 근계가 이렇게 효변 이렇게 함으로써 귀가 이렇게 아래 내려오니까 들막대랑 솥귀가 떨어져 있으니까 솥을 옮길 수 없는 거죠. 솥을 고치긴 고치었으나 옮기지 못하는 거죠. 자, 이걸 보면은 미제 들막대는 6에 있고 솥귀는 3에 있어서 서로 떨어져서 솥을 옮길 수 없다. 또한 거는 행함인데 이렇게 효변을 하다 보니까 리의 막힘이 되어서 옮기기가 궁색하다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솥은 이런 모양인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들막대가 이렇게 이제 솥귀를 꼽아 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솥귀가 아래 내려오니까 들막대를 옮길 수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치고불식, 기름진 꽁고기를 먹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보면은 자, 화풍정에서 이렇게 효변을 하는 거죠. 효변을 하면은 이 효변은 지계는 지계 목욕은 천지위에서 하는데 이가 오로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화수 미제가 되는데 여기에 그 미제라는 리, 새는 이제 리는 날아감, 새는 꽁이죠. 근데 이 꽁은 이렇게 기름이 있는 거죠. 기름, 물, 기름이 가득한 꽁고기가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꽁고기는 태의 입이 이렇게 있는데 입은 먹는다는데 이게 입이 없어지는 거죠. 아까 효변을 하면서 이렇게 이게 삼효가 이렇게 가면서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미제라는 리에 꽁이 있는데 기름진 꽁이죠. 수가 있어가지고. 근데 태의 입이 없어지니까 꽁고기가 기름지나 먹지를 못하는 거죠. 이것을 마치 비유를 하기를 사람이 재능과 덕성을 갖추었으나 적절한 때에 등용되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는 수풍정 구삼에 그 우물을 쳤는데 사람들이 마시러 오지 않으니까 내 마음이 안 좋다는 구삼의 수풍정 구삼과 유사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가 내리고 월식이 일어난다는 부분은 여기 보면은 바야흐로 비가 내리려 하니 월식이 있어서 변한 것이 있더라도 끝내는 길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를 보면은 이제 그 최초에 해와 달이 있는데 이렇게 강건하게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추위를 하게 되면은, 자, 여기 보면은 미제괘가 처음에 됐을 경우에 미제괘가 될 게 해와 달이 서로 마주 보니까 월식이 일어나는 상황적, 해와 달이 이렇게 마주 보니까 월식이 일어나는 상황인데 이것은 빗개의 감의 달 자리에 거는 형태가 지금 온건하게 있는 거죠. 근데 추위를 하게 되면은 중간에 이제 그 이렇게 검은 게 생기는 거죠. 곤이 들어와서 이제 강이 오이가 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둥근 모양이 결국 이지러지면서 감의 비까지 내리니까 월식이 일어나면서 이제 흑비까지, 비까지 내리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기에 종길의불식 이렇게 하는 것은 여기 있는 구삼이 효변을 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 태가 없어지는 거죠. 여기에 구삼이 효변을 하게 되면 태가 소멸하고 이런 올바른 도리 잃어버리는데 왜 태가 도리냐 의냐, 이게 의문이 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 저번에 얘기했죠. 방위로서 동, 인, 리는 예, 선은 의, 선은 태라고 얘기했죠. 여기서 의가 나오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의리를 잃으니 먹을 수 없다, 어렵지 않으니 먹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길하나 의로서 의당, 의리로서 먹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게 구삼까지 설명이고, 구사는 이제 그 보겠습니다.
솥다리가 부러지고 솥 안에 들어있던 음식을 쏟으니 그 대신을 목을 내는 중형 옥형을 당할 것이다. 흉하다. 공석을 얻어서 쏟는다면 왕이 어찌 그 대신을 신뢰함이 어떠하겠는가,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정절족을 첫 번째로 보면은, 자, 최초의 그 화풍정에서 효변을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하나가 부러짐 이렇게 나오는데, 이 부러짐의 그 지괴에 모계가 이런데, 이 모계는 이렇게 처음부터 추위로 오는 거죠. 이 오는 과정에서 지천태에서 다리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있는데 이게 이제 추위를 하게 되면은 여기 이제 1이 이렇게 추위를 하게 되면은 여기가 없어져서 다리가 하나 부러진 거죠. 그 추위를 하게 되면 다리가 하나 부러진다. 정절족, 다리가 부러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부러진 다리 이 전체 괘는 이게 산풍고죠. 산풍고인데, 이 산풍고는 이제 그 여기 전체로 보면은 이 산은 뒤집어진 솥, 풍은 뒤집어진 잎. 그러니까 뒤집어진 잎이니까 음식이 엎질렀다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솥이 뒤집어졌으니까 당연히 그 음식도 뒤집어지는 거죠. 아까 뒤집어진 간은 이렇게 저번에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솥의 음식을 엎질러 뒤집어지니까 이제 그 대신에 그 업무를 이제 수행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대신이 받게 되는 형벌은 악이라는 형악을 받게 되는데, 이것은 지금 화풍정이, 여기입니다. 여기 화풍정이 원래 본계에 있는데 본계가 사효가 이렇게 바뀌면은 산풍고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간의 소인이 나타나는 거죠. 원래 이 사위가 대신의 자리였는데 효변을 하게 되면은 간의 소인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리가 있었는데 리가 없어지니까 군자의 덕을 팽개지는 거죠. 그리고 이 전체 상이 그 18번 산풍고니까 그 바람이 불어서 나무를 떨어뜨리는, 과실을 떨어뜨리는 병폐를 어떻게 제거하는가에 대한 전체적인 산풍고의 괘가 나옵니다. 그래서 형벌을 받는다. 형벌을 받는다는 의미도 머리가 뭐 당하는 그런 형벌인데, 여기 보면은 최초의 본계가 이렇게 사가 이렇게 변하면은 이 건을 머리라고도 이야기하죠. 머리가 절단되는 거죠. 똑같습니다. 지천태에서 지계의 모계를 보면은 처음에는 건이 머리가 있었는데 추위를 하게 되면은 이 건이 밑이 잘리는 거죠. 이렇게.
없어지는 거죠. 잘리니까 효변하니까 절단되는 거죠. 그래서 머리가 잘리는 형벌을 당한다. 이렇게 이야기죠. 자, 이게 그 화풍정 93과 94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자, 혁명의 그 과정에 있어서 그 완결된 과정을 보지 않고 안에 그 개별 93과 94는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치열한 안정화에 있어서 치열한 그 작업 과정을 이렇게 효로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남은 마지막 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